회전문과 경운루, 대웅전으로 연결되는 건축의 형태가 독특한 춘천 청평사. 일묵스님의 불교 철학과 근원적인 느낌의 현대적인 건축물 등 모든 것이 새로운 사성제 수행도량, 춘천 제따와나 선원, 소조 사천왕상, 흥화루 등의 문화재와 월인석보를 보유한 홍천 수타사. 아름드리 엄청 큰 은행나무와 사천왕문, 보광루 등의 전각이 유명한 원주 구룡사. 국보 제사십팔 호인 월정사 팔각 구층 석탑과 석탑을 마주하고 공양을 올리는 듯한 모습을 한 석조보살좌상이 인상적인 평창 월정사. 우리나라 오 대 적멸보궁 중에 한 곳이며 국보인 목조문수동자상과 동종 등을 보유한 평창 상원사. 적멸보궁 참배하러 오르는 길이 유난히 청정한 영월 법흥사. 너무나 아름다운 국보 제삼백삼십이 호 수마노탑이 조성되어 있는 정선 정암사입니다.